2020년 12월 15일은 GTA 온라인 유저들에겐 굉장한 날이었습니다. 13년 10월부터 지금에 이르기까지 대규모 업데이트가 여럿 있었지만 대부분 기존의 건물을 그대로 사용하고 내부 인테리어만 제작하거나 원래 아무것도 없던 지형에 새로운 부동산의 입구를 추가하는 정도였고, 예외로 카지노 업데이트에서 기존의 건물 외형을 바꾸긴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엔 최초로 새로운 지역이 추가되는 업데이트가 된 거죠. 그것이 바로 카요 페리코 습격 업데이트. 오늘은 이 카요 페리코 습격과 다른 습격들과의 차이점을 돌아보고 제 주관적인 관점으로 장점과 단점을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우선 말씀드리고 싶은 건 카요 페리코 습격은 지금까지 나온 습격 중 습격으로서 완성도가 가장 높은 최고의 습격이라는 겁니다. 카요 페리코 습격의 가장 큰 특징이자 장점은 바로 자유도인데요. 조사 단계에서는 주 목표물만 제외하고 어디서 뭘 찾아볼지 고를 수 있고, 섬에 진입하기 위한 이동수단도 다양한 선택지가 주어집니다. 피날레를 시작해서도 몰래 숨어들지 위장할지 돌격할지 자유롭고, 어느 위치에서 어떤 보조 목표물을 챙길지도 그때그때 마음대로, 저택에 진입하는 방식도 습격 한 판마다 정해져 있지 않으며 섬을 탈출할 때조차도 평범하게 보트를 타거나 심지어 헤엄쳐 나갈 수도 있습니다. 이 자유도야말로 다른 세 가지 습격에서는 볼 수 없던 특징인데요. 아파트 습격과 심판의 날 습격은 스크립트대로만 클리어가 가능해서 정해진 위치에서 정해진 방식으로만 할 수 있는 선형적 구조이고, 카지노 습격은 그나마 다른 습격들에 비해서 선택지를 주긴 했지만 비밀작전, 대사기극, 공격전술이라는 세 가지 큰 틀에 묶여 있습니다. 카지노 습격과 카요 페리코 습격을 직접적으로 비교해보자면 카지노 습격에서는 공격전술을 준비하면 무조건 전면전밖에 못합니다. 공격전술을 준비했지만 들키지 않고 숨어 들어가고 싶어졌다고 해서 갑자기 비밀작전으로 바꿀 수는 없는 시스템으로 되어 있죠. 하지만 카요 페리코 습격에서는 전면전을 벌일 생각으로 들어왔다가도 갑자기 마음이 바뀌어서 위장을 하거나 숨어 들어가는 게 가능하죠. 피날레의 진행을 어떻게 할지 플레이어에게 최대한의 자유도를 줬다는 점, 이게 제가 카요 페리코 습격을 최고라고 말씀드린 이유입니다. 마음 편하게 효율적으로 돈만 벌고 싶다면 그렇게 플레이하면 되고, 이번엔 다른 진입 방식으로 색다르게 해보고 싶다면 해보면 됩니다. 여러분이 죽지만 않으면 절대로 실패한 습격이 아니기 때문이죠. 또 다른 장점은 많은 GTA 온라인 유저분들이 공감할 것 같은 내용입니다. 이것도 하나의 자유도라고 볼 수 있는 장점인데요. 바로 인원수 제한에서 자유로워졌다는 점입니다. 아파트 습격만 제외하면 전부 2명이면 플레이할 수 있긴 합니다. 하지만 이 GTA 온라인이 오픈한 지도 벌써 7년 4개월째. 열심히 하던 사람도 많이 접고 새로운 유저 유입은 적은데 핵쟁이는 또 많아서 모르는 사람이랑 같이 하기는 또 위험하고, 친구를 부르자니 다른 게임 한다고 안 한다고 하거나 없기도 합니다. 그런 상황에 처한 플레이어들에게 1인 피날레가 가능해졌다는 건 정말 어둠 속에 비친 한 줄기 빛이라고 봐도 무방하겠죠. 그리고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이 공감 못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번 카요 페리코 습격에서 가장 큰 단점이라고 생각하는 게 무엇이냐?
바로 너무 쉽고 돈벌이도 너무 좋다는 점입니다. 이게 왜 단점이냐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하지만 저는 같은 생각을 지난 카지노 습격 때부터 가지고 있었는데요. 카지노 습격 업데이트 이전에는 돈을 버는 루트가 다양했었습니다. 이제 갓 시작한 유저는 연락책 임무나 이벤트 무기들로 돈을 벌어서 고급 아파트를 구매하고 습격을 클리어하면서 실력을 쌓고 그 이후에는 심판의 날 습격이나 공개 세션 사업 등으로 갈 수 있었죠. 하지만 카지노 습격이 업데이트된 이후에는 그 높은 돈벌이 효율 때문에 너도 나도 뉴비도 고인물도 전부 카지노 습격에만 올인하는 상황이 됐고, 이전에는 환영받았던 스페셜 패키지나 반입반출 보너스 주간은 그냥 그저 그런 별 상관없는 주간 이벤트가 돼버리기도 했죠. 그런데 카요 페리코 습격 업데이트가 되고 나서는 이게 더 심해졌습니다. 당신이 GTA5를 이제 막 구매했고 온라인을 시작하셨나요? 그럼 있는 돈 없는 돈 끌어모아서 우선 코사트카부터 사세요. 샀으면 이제 카요 페리코 습격만 죽어라 깨시면 끝입니다. 이게 사람 심리상 어떤 임무를 클리어하고 나서 받는 보상이 다른 임무보다 어려웠다면 그 임무보단 보상이 더 좋아야 하는데, 카요 페리코 습격과 카지노 습격은 난이도 대비 보상이 굉장히 좋고 정말 GTA 온라인의 각종 컨텐츠가 재밌어서 하는 사람이 아니라면 다른 컨텐츠를 통해 돈을 버는 경우엔 난이도 대비 보상이 적다 보니 클리어에 대한 충족감을 느낀다기보다는 피로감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보상이 훨씬 좋은 카습이나 페습으로 다시 돌아가게 되고 그것만 계속 반복하면서 클리어하다 보면 게임에 빠르게 질리게 됩니다. 이게 같이 할 사람이라도 많아서 여러 사람이랑 하다 보면 덜 질리는데 GTA 온라인을 꾸준히 같이 할 친구 찾기는 그렇게 쉽지가 않거든요. 그런데 심지어 혼자서 반복 클리어하는 것도 그렇게 어렵지가 않다 보니 굳이 사람을 구할 필요성을 느끼지 못하고 혼자서 계속 반복하다가 혼자서 반복되는 지루함에 지쳐 나가 떨어지는 경우가 생깁니다. 카요 페리코 습격의 돈벌이가 좋다는 점을 장점에 넣지 않은 이유가 이것인데요. 후라이팬 분들은 카요 페리코 습격에 대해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신가요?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은 어디까지나 저의 주관적인 생각일 뿐 여러분이 저와 다른 생각을 가지고 계시다면 그것도 맞는 말입니다. 후라이팬 분들의 의견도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고요. 좋아요와 구독하기도 잊지 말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들 안녕! 후!